만화에서 쓰이는 눈의 표현과 일러스트에서 쓰이는 눈의 표현, 뭐 그렇게 크게 다르지는 않은데요. 스케치에서는 동일하게 들어갑니다. 스케치가 들어가는지 아니면은 컬러가 어느 정도의 퀄리티로 들어가는지, 뭐 사실적인지 아니면은 담채 형식으로 뭔가 간단하게 들어갔는지, 이런 부분에 따라서 약간 표현하는 방법이 다른데요. 저 같은 경우는 또 이렇게 그림도 이런 게 있어요. 캐주얼인지 아니면은 뭐 실사체인지 아니면은 뭐 중간풍인지 이런 거에 따라서도 또 일러스트의 어떤 눈을 그리는 방법이 굉장히 달라집니다. 일단은 뭐 눈을 그리면요, 뭐 캐주얼이다 하면은 뭐 일반 우리가 알고 있는 그 소년 만화나 아니면은 순정 만화나 아니면 일러스트, 그 되게 따뜻한 어떤 일본적인 풍이라고 할까요? 뭐 하여튼 그런 풍의 요런 눈들이 그려질 가능성이 훨씬 많죠. 캐주얼 그림이다 라고 하면요. 뭐 여기서 뭐 눈썹이 더 있고 뭐 이런 식으로 추가적으로 묘사가 계속해서 더 들어갈 거지만 뭐 여기서 뭐 별이 몇 개가 있을 수도 있고요. 그쵸? 자, 이런 식으로 만들어질 거예요. 만약 캐주얼이라고 하면. 근데 실사체라고 하면 눈이 훨씬 더 눈썹을 그리는 이 모양 자체도 조금씩 달라질 거고요. 얘는 그냥 이렇게 선 두 개로 이렇게 눈썹을 만들었는데, 자, 실사체라고 하면 여기서 훨씬 더 사람의 눈에 가깝도록 눈이 만들어질 가능성이 훨씬 많죠. 이렇게 이거는 만화스러운 거고요. 캐주얼은 곧 만화스러운, 뭔가 캐릭터스러운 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 실사체는 사람스러운, 뭐 하여튼 극화체, 극화, 실사체라고 하시면 될 것 같아요. 뭐 저는 뭐 개인적으로 그림체 뭐 요런 뭐 단어는 사실 그렇게 좋아하지는 않지만 뭐 그림풍 이렇게 뭐 얘기를 하기도 하고요. 자, 요런 느낌으로 뭐 눈동자의 크기라거나 뭐 요런 부분들 있죠. 자, 실사체로 그린다. 그럼 뭐 요런 듯한 느낌으로 그릴 수가 있겠고요. 중간풍으로 그린다. 그럼 뭐 이거랑 이거의 한 중간 정도쯤의 느낌으로 만들어주면 되겠죠. 뭐 중간풍은 사실 너무나 다양한 그림이 있어서 뭐 어떻다라고 말을 하기가 좀 그런데요. 뭐 하여튼 제가 예제를 보여드리면서 이게 중간풍이 맞을까? <laughs> 그런 느낌이 뭔가 있을 수도 있어요. 뭐 하여튼 자, 중간풍이라면 좀 눈 크기 자체가 약간 캐주얼스러운 눈과 그리고 실사체적인 눈이 한 중간 정도로 이렇게 만들어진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뭐 한 요런 느낌? 뭐 여성의 눈을 예를 들었지만 뭐 하여튼 <clears throat> 자, 눈을 그리는 방법에 대해서 좀 이렇게 이해가 되셨나요? 만화에 들어가는 눈은요, 기본적으로 요런 느낌이기는 해요. 뭐 만화에서도 캐주얼적인 느낌으로 간다면 요런 느낌으로 들어갈 수가 있고요. 극화로 간다면 요런 느낌으로 들어갈 수가 있고요. 뭐 상당히 사실적인 그림 스타일을 가진 작가분들이 굉장히 많죠. 아니면은 뭐 중간 부분으로 가고 싶다면 요런 듯한 느낌으로 가시는 작가분들도 꽤 있어요. 그러니까 뭐 만화에서 들어가는 어떤 눈이다, 혹은 일러스트에서 들어가는 눈이다, 요런 차이를 둔다라기보다는요, 그냥 어떤 스타일로 어떤 풍으로 그리느냐에 따라서 좀 그림의 차이가 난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훨씬 더 이해하기가 쉬울 거라고 생각합니다. 자, 이 질문에 대한 답변이 잘 되셨는지 모르겠습니다. 네, 뭐 여기서 색칠을 한다면 뭐 요런 느낌으로 색칠이 들어가겠죠? 이렇게. 근데 저는 색칠을 개인적으로 잘하는 편은 아니에요. 드로잉에 대해서는 어느 정도 자부는 하고 있는데 색칠에 <laughs> 대해서는 그렇게 잘하는 편이 아니라서 사실 뭔가 예제를 보여드리기가 조금 민망하기는 하지만 그래도 어느 정도는 예제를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자, 이렇게 보통 캐주얼풍이라고 하면 가장 진한 부분, 그러니까 가장 포인트가 되는 부분에 이렇게 먼저 전체적인 어떤 음영이 들어간다라기보다는요, 포인트가 되는 부분에 음영이 훨씬 더 많이 들어가는 편이다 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이렇게 전체적으로 그냥 색깔들을 깔아주시고, 그리고 약간 더 붉은 느낌으로 뭔가 포인트를 약간씩 약간씩 살려주시고, 자, 요런 부분들이요. 섬세한 부분들. 에어브러쉬가 아무래도 조금 더 자연스럽죠. 하드브러쉬보다는. 하드브러쉬도요, 사용을 하시면서 불투명도를 자유자재로 조절을 잘 해주시면요, 훨씬 더 에어브러쉬보다 투명한 느낌도 더 많이 나타내 주실 수 있어요. 자, 일단은 뭐 크게 먼저 저 같은 근데 저는요, 제 개인적인 연습 방법을 추천을 해드리지 못하겠어요. 왜냐면 저는 진짜 말 그대로 맨 땅에 헤딩하면서 진짜 공부했었거든요. 진짜 막 누군가가 어떤 그림 스타일이 정말 좋아요. 그러면은 그 그림 스타일을 똑같이 흡수해 보려고 진짜 3일, 4일 밤낮을 계속 설쳐가면서 그 그림만 계속 연습하는 스타일이에요. 막 하여튼 뭐 그런 거 있죠. 뭐 되게 막 엄청 답답한, 엄청 그냥 막 생각 안 하고 그냥 막 연습만 계속하는 스타일. 그런 스타일입니다. 그래서 나같이 공부를 하는 사람은 정말 힘들겠다. 내가 어느 정도 그냥 이론을 정리를 해서 좀 제시를 해준다면 훨씬 더 쉽게 공부를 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에서 이런 교육 활동을 <laughs> 하게 된 거예요. 그래서 와, 저의 교육 방식을, 그러니까 교육 방식이 아니라 연습 방식을, 아니요. 아니에요. 남성과 여성의 신체적 차이는요, 확실하게 도형화 드로잉에서 나타내 주셔야 됩니다. 남성과 여성의 차이는요, 기본적인 골격의 차이입니다. 그래서 남성의 특징 그리고 여성의 특징 이런 부분들이 있는데요. 사진을 보고 그림을 그리면은 그런 특징들이 잘 나타나지 않을 수도 있어요. 왜냐면 뭐 생각보다 여성의 특징이라고 해서 골반이 생각보다 그렇게 많이 넓지도 않고, 그쵸? 뭐 일단 사진을 보고 베껴 그려보시면은 아시겠지만 생각보다 넓지도 않고 생각보다 뭔가 뭐 하여튼 가슴이 그렇게 뭐 남성에 비해서 가슴은 나와 있긴 하죠. 그죠? 여성이. 근데 뭐 하여튼 뭐 전체적인 어떤 늑골의 크기, 몸통의 크기가 생각보다 남성이랑 그렇게 차이가 나지 않는다는 거를 알 수가 있을 거예요. 그 피드백 강좌를 이렇게 보시면요. 남성과 여성에 대한 차이점을 계속 수시로 말씀을 드리는 과정이 있어요. 그러니까 피드백을 드리면서 계속적으로 수시로 과정을 말씀을 드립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좀 참고를 하시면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 이렇게 전체적으로 색을 중간색 먼저 깔고 그 다음에 밝은색, 중간색 깔고 어두운 색 깔고 그 어두운 색에서부터 이제 밝은 색 순으로 점점 점점 뭔가 색깔을 하이라이트 뭐 이렇게 점점 점점 뭔가 좀 입혀나간다라는 느낌으로.
그쵸. 한 그 정도쯤에 있을 것 같아요. 그래요. 근데 지금 강좌를 제가 리뉴얼을 하고 있어서 이 리뉴얼이 된 강좌를 들으시면 훨씬 더 도움이 많이 되실 거라고 생각을 해요. 자, 아닙니다. 그냥 하는 거예요. 네. 저 그렇게 잘하지 않습니다. 채색을 진짜로. 그러니까 뭐 캐주얼풍이라면 이런 식으로 뭔가 어떤 몸통에, 그러니까 인체의 흐름 같은 거, 뭐 굴곡이나 흐름 같은 것들을 정확하게 캐치를 하지 않고 그냥 이런 형상만 그대로 유지를 하면서 이렇게 뭐 가까운, 뭐 진한 부분이 가까운 부분에 조금 더 진한 색을 약간 더 칠해주고 약간 요런 식으로만 묘사를 하고 들어가고요. 실사체 같은 경우에는요, 실사풍 같은 경우는 그냥 눈에 어떤 막 뭐 어떤 뭐 굴곡이라던가 기울기라던가 아니면은 뭐 요런 것들 전부 다 표현을 전부 다 해주고 들어가는 게 훨씬 더 실사적인 그런 느낌이 될 수가 있겠죠. 뭐 하여튼 뭔 얘기를 하는 건지 잘 모르겠어요. 이번 주 한 5월 말 정도쯤이 되면요, 아마 들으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초급 강좌를 열심히 만들고 있는데요. 초급 강좌가 지금 약간 마무리 단계쯤에 있어요. 그래서 좀 한 7월 말 정도 되면, 5월 말 정도 되면 리뉴얼 강좌의 초급 강좌는 들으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어요. 자, 이렇게 먼저 이렇게 인체의 전체적인 어떤 흐름과 명암, 그러니까 튀어나온 부분의 흐름, 그리고 들어간 부분의 흐름, 이런 부분들을 정확하게 체크를 해서 이렇게 뭔가 인체 흐름 그대로를 그리는 것이 약간 실사체와 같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이렇게 어두운 부분, 밝은 부분, 막 중간 톤 튀어나와 있고 들어가 있고 막 이런 부분들 있죠. 막 되게 막 엄청 애매하게 아주 살짝살짝 들어간 부분이라거나 살짝살짝 나온 부분이라거나 이런 부분들, 그런 부분들마저도 굉장히 예리하게 찾아내서 이런 모든 굴곡들을 다 표현을 하는 것이 실사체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딸바보 차사장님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자, 여기서 약간 더 붉은색의 느낌으로. 반갑습니다. 이렇게 뭔가 인체의 흐름을 대체적으로 다 표현을 하면서 이렇게 어떤 몸의 신체에 뭔가 튀어나오고 들어간 부분이라거나 이런 부분들을 전부 다 막 예리하게 하나씩 하나씩 다 꼬치꼬치 그냥 캐물어 가면서 그림을 그리는 것이 실사체다라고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이런 느낌으로요. 눈동자는 녹색으로 갈까요? 아니, 녹색, 좀 푸른색으로 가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자, 완전 진한 색을 그릴 때는 좀 채도가 높은 색상으로 선택을 해서 이렇게 진한 색을 묘사를 해주시면 좋습니다. 자, 그리고 눈 완전 밑에는요, 여기는 뭐 그냥 완전 거의 검정색으로 묘사를 해주시는 게 좋아요. 완전 제일 밑에. 하여튼 이렇게. 그리고 요 검정색이 눈동자랑 연결되게끔 이렇게요. 여기서도 이렇게 하이라이트가 살짝 자연스럽게 들어가는 듯한 느낌으로요.
전체적인 피부톤을 눈에 살짝 발라주고, 그리고 여기에서 약간 더 디테일한 묘사. 그리고 채도가 좀 높은 색상으로 눈동자 바로 옆에 이 부분을 좀 선명하게 만들어주고요. 이런 부분, 막 홍채를 묘사를 하는데 홍채가 막 진짜 살아있는 것처럼 그려지는 거, 이런 부분이 좀 실사풍에 가까운 듯한 느낌의 묘사가 되겠죠. 자, 이렇게. 자, 보통 근데 그림을 그릴 때는요, 완전 블랙하고 그리고 하이라이트만 잘 쓰셔도요, 그냥 보통 그림이 잘 살아납니다. 이런 부분들 사실은 애매하게 좀 경계가 없는 부분인데요. 이런 부분들을 하이라이트를 이렇게 하얀색 같은 걸로 이렇게 딱 찍어주시면 경계가 자연스럽게 생겨요. 이렇게. 자, 이런 식으로 경계가 약간 애매한 부분들 이렇게 하이라이트로 조금 찍어주면 경계가 자연스럽게 생겨납니다.
여기서 어느 정도 묘사가 다 됐으면 이제 눈썹 이렇게 자연스럽게 여러 켤레로 삭삭삭삭삭삭 쓸어주듯이 이런 식으로 눈썹 브러쉬 크기는 얇게 만들어 가지고요. 이런 느낌으로, 이런 느낌으로. 여기서도 조금 밝은 회색의 톤으로 하이라이트 같은 부분을 살짝 살짝씩 체크해주면 훨씬 더 좋겠죠? 이런 부분들 중간중간에 이렇게요. 얇게 해서 중간중간에 삐져나오는 이런 속눈썹 같은 것들.